만두 맛있겠다. 채민아, 내가 널 위해 준비했어. 짠! 맛있는 만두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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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뭐야?
안녕! 아롱다롱TV의 유리.
채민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만두 말랑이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만두 말랑이를 해달라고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렵게 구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런 말랑이들도 많이 갖고 왔어요.
짠! 이것도 아롱다롱TV에서 보여드리지 않은 말랑인데요. 그럼 하나씩 한번 리뷰해볼까요?
짜란!
고고!
자, 첫 번째는 만두 말랑이를 먼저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요즘 틱톡이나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틱톡에서 사람들이 느낌이 너무 좋다고 안 사면 후회한다고 그런 식으로 되게 많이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대나무 찜통 있죠? 약간 딤섬 같은 거 그런 거에 담겨 있어요.
이게 한국 제품이 아니고 여기 중국어가 써있어요. 그래가지고 중국 제품인 것 같은데 한번 본격적으로 열어볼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열었는데 뒤에 약간 화장실 냄새 나요. 약간 500년 썩은 고무줄?
그렇게 심하지는 않은데
그리고 나긴 나요 좀. 오!
여러분, 이렇게 열어보니까 진짜 만두처럼 되어 있어요.
와, 진짜 같아. 대박. 여러분들 이제 한번 꺼내볼게요.
자, 오!
오!
보들보들해.
완전 보들보들해.
우와, 느낌 엄청 좋다.
오! 아, 그래도 냄새는 좀 난다.
냄새가 심쿵한 냄새랑 똑같다.
와, 대박. 느낌 완전 좋아요.
모양은 진짜 만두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완전 뽀얀 하얀색이에요. 그리고 엄청 잘 늘어나고 이게 점토가 좀 많이 없어가지고 밑으로 퍼지거든요. 그래서 진짜 만두 같고 더 말랑말랑거려요. 그리고 겉 표면은 되게 보들보들해요.
여러분들 저희가 이거 살 때 이렇게 케이스 있는 거랑 없는 게 있었는데 저희는 있는 걸로 두 개 샀거든요. 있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약간 서로 붙나 우리 한번 보자. 아, 이거는 좀 보들보들해서 붙지는 않네요.
근데 이거 겉에 뭔가 밀가루 같은 게 묻어있어요.
그러니까 밀가루 같은 게 묻어있어요. 진짜 만두 같은 느낌이고 느낌은 약간 고무 냄새 엄청 좋습니다.
인터넷에서는 이게 하나에 3,200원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동대문 종합시장에 갔을 때는 이게 2,500원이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약간 좀 찰싹? 그런 약간 찹쌀떡 느낌이 나서 손에 뭔가 착착 감겨.
그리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도 궁금해요.
근데 진짜 딱 들어가서 뭔가 느낌이 좋아. 봐봐. 넣을 때 딱 잡고 있다가 퍼져 이렇게.
여러분들 그 다음 말랑이는 짜잔! 대왕 팝잇입니다.
얼굴보다 더 커요.
이게 하트도 있고 육각형도 있고 동그라미 이런 게 많았는데 이 네모가 제일 커서 네모로 사왔습니다. 이게 가격이 좀 비싼데 이게 도매상에서 7,000원이었고 진짜 문방구 그럴 때는 한 9,000원, 8,000원 정도 할 것 같아요.
이것만 보면 비교가 안 되니까 원래 팝잇 사이즈를 보여주세요.
짠! 이건 팝잇인데 거의 2배? 3배 가까이 차이가 나죠.
3배나 차이가 나는 거대 팝잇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오!
짠!
<laughs> 저도 해볼게요. 근데 이거 학교나 학원 그런 데 가져가면 진짜 인싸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색깔은 오렌지 색깔, 그리고 노란색, 민트색, 초록색, 남색, 보라색 이렇게 다양한데요. 엄청 크고 이게 10개, 10개 해가지고 100개.
100개. 그 다음은 요 피젯토이인데요. 저희가 너무 궁금해서 미리 한 개 까봤어요.
야, 까미 아니지?
이게 해외 영상에서만 보다가 우리나라에 나왔더라고요.
이름은 푸시팝입니다.
모양이 약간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고 약간 이거는 화장실 거울에 붙이는 뽁뽁이 같은 게 두 개 달려있습니다. 이렇게 둘이 누르면은 만나서 붙습니다. 그러면 다시 세로로 누를 때 요게 눌려지면서 얘가 눌리면서 얘가 다시 이렇게 버려지는 겁니다.
이게 조금 손이 많이 아픈데 그래도 느낌이 되게 중독성 있어요.
오, 소리 완전.
뭔가 캔 따는 소리. 그치?
비 한번 해볼게요. 삐 소리 나. 아! 성공탄. 3, 2, 1.
아! 떡볶이 시켰다. <laughs> 나는 손에 힘이 안 좋아서 잘 안 돼.
아우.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여러 가지 fidget toy들을 리뷰해봤는데요. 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1등, 이게 2등이었어요.
전 거대 팝잇이 제일 좋았어요. 엄청 크고 저는 이거를 이렇게 큰 걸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아빠 이거 사왔을 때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제일 좋습니다.
오.
여러분들은 어떤 게 좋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